오늘 2023년 2월 동요하는 날 공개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노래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겨울바람. 이 노래 알겠죠? 혹시 이 노래 모르는 사람 있어요? 네. 그러면 씩씩하게 한번 불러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어디서 이 바람은 시작됐는지, 산 너머인지 바다 건넌지 너무너무 얄미워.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올 겨울 굉장히 추운 날 있었죠.
네.
그죠? 언제가 제일 추웠어요? 네?
겨울이 제일 추워.
겨울이 당연합니다. 겨울이 제일 춥습니다.
하네.
지난날 딱 한 달 전에 지난달에도 되게 추웠고요. 그쵸?
동장군이 왔을 때.
동장군이 왔어요. 와, 그런 고급스러운 말을 어떻게 알지?
동장군이.
동장군. 이 노래 부를 때 추임새가 있습니다. 손이 시려워 하면 꽁, 발이 시려워 하면 꽁.
꽁. 꽁.
그치? 해볼까요? 근데 꽁 할 때 그냥 꽁 하지 말고 박수를 꽁 할 때마다 박수를, 알겠죠? 하나, 둘, 셋, 넷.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어디서 이 바람은 시작됐는지, 산 너머인지 바다 건넌지 너무너무 얄미워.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좋았어요. 자, 이번에는 꽁 할 때 박수를 치면서 두 발을 쿵 하고 굴려보세요. 알았죠? 박수 치면서, 알았죠? 준비. 하나, 둘, 시작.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어디서 이 바람은 시작됐는지, 산 너머인지 바다 건넌지 너무너무 얄미워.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자, 3단계입니다. 3단계는 손뼉 치고 발 구르고 고개를 끄덕. 알았죠? 3단계. 하나, 둘, 셋, 넷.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어디서 이 바람은 시작됐는지, 산 너머인지 바다 건넌지 너무너무 얄미워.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3단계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고개를 이렇게 해야 되잖아. 고개를. 고개 대령이 잘 안 되는구나. 겨울바람. 우리가 <coughs> 겨울이 되면 굉장히 많이 즐겨 부르는 노래 겨울바람 같이 불러봤습니다. 자, 두 번째 노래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빠의 다리. 아빠의 다리가 어떻죠?
아빠의 다리요. 아빠의 다리.
굳은 살이 있어요? 아빠의 다리에 굳은 살이 왜 있을까요? 혹시 생각해 봤어요?
아니요.
그러면 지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빠 다리에 왜 굳은 살이 있을까?
<laughs> 옆에 친구가 그 말을 왜 하냐고. <laughs> 일을 많이 하면 굳은 살이 생기겠죠. 그쵸? 그죠? 아빠가 일을 많이 해서 굳은 살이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아빠의 다리, 우리 아빠의 다리, 털 있고 풀 깎다가 튄 돌에 맞아 상처 흉터 생긴 우리 아빠의 다리. 아빠 다리가 어떤지 상처투성인 건 알겠죠? 아빠의 다리는 멍 흉터투성 우리를 위하여 그래도 일하는 멋진 우리 아빠 튼튼한 다리. 아빠 다리 사이에 있으면 따뜻한 온기가 전해진다. 아빠 다리 사이에 앉아본 적 있어요? 아빠 무릎 위에는 앉아봤죠?
네. 아니요, 다리 사이에도 앉아봤어요.
네. 아, 다리 사이에 앉아봤어요.
다리 사이랑 무릎 위에 앉아봤어요.
그러면 느낌이 어때요?
몰라요.
몰라요? <laughs> 모르는데.
푹신해요.
<laughs> 푹신해요? 그렇지. 왠지 포근하고 막, 그쵸? 그런 거 있죠. 자, 이 노래는 봄마실 아이들이 음원으로 만들어진 노래가 있습니다. 한번 들려드릴게요.
우리 아빠의 다리 털 있고 돌 깎다가 튄 돌에 맞아 상처 흉터 생긴 우리 아빠의 다리. 아빠의 다리는 멍 흉터투성 우리를 위하여 그래도 일하는 멋진 우리 아빠 튼튼한 다리. 아빠 다리 사이에 있으면 따뜻한 온기가 전해진다. 우리 아빠의 다리 털 있고 돌 깎다가 튄 돌에 맞아 상처 흉터 생긴 우리 아빠의 다리. 아빠의 다리는 멍 흉터투성 우리를 위하여 그래도 일하는 멋진 우리 아빠 튼튼한 다리. 아빠 다리 사이에 있으면 따뜻한 온기가 전해진다. 아빠 다리 사이에 있으면 따뜻한 온기가 전해진다.
이미 노래는 대강 다 그렇죠, 익히셨죠? 자, 한 소절씩 제가 불러드리겠습니다. 한 소절씩 따라하기. 우리 아빠의 다리. 시작. 우리 아빠의 다리 털 있고 풀 깎다가 시작. 털 있고 풀 깎다가 튄 돌에 맞아 상처 흉터 생긴 시작. 튄 돌에 맞아 상처 흉터 생긴 우리 아빠의 다리. 셋, 넷. 우리 아빠의 다리. 근데 지금 노래 배우기 하는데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보이네. 그 사람만 따로 한번 시켜볼까? 어? 어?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한 줄씩 한번 해볼게요. 우리 아빠의 다리 털 있고 풀 깎다가 시작. 우리 아빠의 다리 털 있고 풀 깎다가 튄 돌에 맞아 상처 흉터 생긴 우리 아빠의 다리. 셋, 넷. 튄 돌에 맞아 상처 흉터 생긴 우리 아빠의 다리. 자, 그 다음 들어보세요. 아빠의 다리는 멍 흉터투성 우리를 위하여. 여기까지. 셋, 넷. 아빠의 다리는 멍 흉터투성 우리를 위하여. 그래도 일하는 멋진 우리 아빠 튼튼한 다리. 셋, 넷. 그래도 일하는 멋진 우리 아빠 튼튼한 다리.
자, 그 위에 줄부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빠의 다리는 멍 흉터투성 우리를 위하여. 셋, 넷. 아빠의 다리는 멍 흉터투성 우리를 위하여. 그래도 일하는 멋진 우리 아빠 튼튼한 다리. 셋, 넷. 그래도 일하는 멋진 우리 아빠 튼튼한 다리. 아빠 다리 사이에 있으면 따뜻한 온기가 전해진다. 시작. 아빠 다리 사이에 있으면 따뜻한 온기가 전해진다. 자, 알겠어요? 대강 알겠죠?
네.
자, 처음부터 그럼 같이 끝까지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우리 아빠의 다리 덜 잊고 불 깎다가 빈돌에 맞아 상처 흉터 생긴 우리 아빠의 다리. 아빠의 다리는 멍 흉터투성 우리를 위하여. 그래도 일하는 멋진 우리 아빠 튼튼한 다리. 아빠 다리 사이에 있으면 따뜻한 온기가 전해진다. 글을 쓴 아이는 화제초등학교 5학년 김민경이라는 친구가 썼는데 지금 김민경이 친구는 중학교 3학년입니다. 네. 5학년 때 화제초등학교에 이제 동요 수업을 하러 가서 그때 이제 만든 노래인데 아빠랑 되게 친하대요. 거의 친구처럼 친한데 그 아빠가 일하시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상처가 나기도 하고 긁히기도 하고 다쳐서 들어오시잖아요. 근데 아빠는 아무렇지도 않다고, 괜찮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하시더래. 예. 아빠가 어디 다쳤다고 해서 막 엄살 부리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죠? 예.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아빠가 실제로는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그렇죠. 실제로는 아프겠죠. 그런데 안 아픈 척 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아까 고마신 아이들 노래 틀어드린 음원을 같이 들으면서 같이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아빠의 다리
벌
있고 돌 닦다가 뒷돌에 맞아 상처 흉터 생긴 우리 아빠의 다리. 아빠의 다리는 멍 흉터투성 우리를 위하여. 그래도 일하는 멋진 우리 아빠 튼튼한 다리. 아빠 다리 사이에 있으면 따뜻한 온기가 전해진다.
자, 우리 친구들 아빠한테 잘해드리세요. 알았죠? 응? <laughs> 응. 자, 이제 새 노래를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바나나 손가락. 그 뒷면에 있죠? 바나나 손가락 있는데, 태민이 왔어요. 태민아. 이 글 쓴 거 읽어줘야지. 와서 큰 소리로. 응? 부끄러워요. 아이고, 부끄럽단다. 그러면 태민이 친구 중에서 누가 대신 읽어줄 사람 있어요? 이거. 응? 싫어요? 자, 그러면 <laughs> 바나나 손가락. 그래도 예쁜 우리 친구들 목소리로 읽어주면 좋겠는데, 한번 그러면 다른 사람 중에 이거 한번 읽어줄 사람. 응? 읽어줘. 아, 그래요. 여기 손 들었네요. 여기. 예. 아, 역시. <laughs> 자, 나오세요. 나와서 읽어주세요.
전속으로 합시다.
<laughs>
바나나 손가락 김태민. 톡톡톡 아빠 손가락으로 형아랑 손가락질함. 주먹을 꽉 쥐고 선생님이랑 보리밥. 바나나 손가락으로 엄마가 기도해요.
예, 박수 보내주세요. 예. 자, 태민이가 지금 초등학교 2학년 맞죠?
올라가세요.
올해 3학년 됩니까?
2학년 되는데.
2학년 되는
2학년.
아, 올해 2학년 되는 거죠? 맞죠? 예.
와, 내가 3학년인데.
아, 내가 3학년이라니. <laughs> <laughs> 자, 근데 우리 글 쓴 태민이한테 질문이 한 가지 생겼습니다.
어디서? 내가 3학년이야.
뭐냐 하면 손가락인데 왜 바나나 손가락이지? 하는 궁금증이 생겼어요.
손가락이 바나나 같으니까요.
몰라요.
그래요.
길쭉해서요.
손가락이 바나나처럼 생겨서.
바나나면은 너 손가락 먹겠다.
그러면 그 손가락, 그러면 그 손가락 참 맛있겠네요. 그죠?
뾰족해 바나나. 너도 먹어봐.
<laughs> 그러면 얘기해야지.
손가락 아파.
아니에요. 손가락은 먹을 수 없어요. 이렇게.
아니야, 난 먹을 수.
<laughs> 자, 노래 가르쳐드리겠습니다. 톡톡톡 아빠 손가락으로 형아랑 손가락 씨름 주먹을 꽉 쥐고 선생님이랑 보리밥 바나나 손가락으로 엄마가 기도해요. 예. 글이 짧으니까 노래도 짧죠. 한 번 더 불러보겠습니다. 톡톡톡 아빠 손가락으로 형아랑 손가락 씨름 주먹을 꽉 쥐고 선생님이랑 보리밥 바나나 손가락으로 엄마가 기도해요. 예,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한 소절씩 따라서 배워볼게요. 톡톡톡 아빠 손가락으로 시작. 톡톡톡 아빠 손가락으로 형아랑 손가락 씨름 시작. 형아랑 손가락 씨름 주먹을 꽉 쥐고 시작. 주먹을 꽉 쥐고 선생님이랑 보리밥 시작. 선생님이랑 보리밥 바나나 손가락으로 시작. 바나나 손가락으로 엄마가 기도해요. 시작. 엄마가 기도해요. 다시 처음부터 한 번 더 해볼게요. 톡톡톡 아빠 손가락으로 시작. 톡톡톡 아빠 손가락으로 형아랑 손가락 씨름 시작. 형아랑 손가락 씨름 주먹을 꽉 쥐고 시작. 주먹을 꽉 쥐고 선생님이랑 보리밥 시작. 선생님이랑 보리밥 바나나 손가락으로 시작. 바나나 손가락으로 엄마가 기도해요. 셋, 넷. 엄마가 기도해요. 자, 그럼 처음부터 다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톡톡톡 아빠 손가락으로 형아랑 손가락 씨름 주먹을 꽉 쥐고 선생님이랑 보리밥 바나나 손가락으로 엄마가 기도해요. 그래서 노래를 만들다 보면 저도 그런 걸 많이 경험을 하는데 어떤 글을 가지고 노래를 만들었을 때 어떤 노래가 될지 사실은 처음부터 완전하게 상상은 좀 안 돼요. 만들고 나서 보면 와, 멋있어졌다 뭐 이런 느낌이 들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약간 실망을 줄 때도 있긴 있는데 어쨌든 네, 아이들 글이 이렇게 있어서 노래를 만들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새로운 글 하나를 받았어요. <laughs> 예, 새로운 글 하나를 받았습니다. 그림도 예쁘게 다 그렸죠. 이거는 우리 지우가 글씨를 아직 글을 잘 모르니까 하는 말을 엄마가 대신 받아 적어서 그렇게 이제 나온 글입니다. 사실은 지난번에 그 우리 엄마는 절대로 시집 보내면 안 돼 하는 거 생각나세요? 엄마는 절대 시집 보내면 안 돼. 예, 그것도 그렇게 아이가 말할 때 옆에서 엄마가 받아 적어서 써진 글이에요. 그것도. 예. 그래서 유치원 아이들은 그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많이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강지우 다음 3월 동요하는 날 할 때는 강지우 작사 노래를 한번 또 열심히 한번 만들어 와서 마침 딱 3월인데 제목이 봄이에요. 봄. 봄이 오는 날. 예. 예, 시기랑 제목이랑 아주 너무 딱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기대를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야기를 시작한 김에 제가 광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받으셨겠지만 그 뒤에 보시면 곰마실 아이들 어린이 단원 모집이라고 나와 있죠. 예.
예, 아이들 점프하는 사진이 나와 있고, 고마실 아이들은 이제 10년 차, 11년 차 지금 들어가고 있네요. 활동을 하고 있는데 주로 하는 활동이 이렇게 아이들 글로 만들어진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매주 한 번씩 모여가지고 노래를 배우고 같이 노래 부르고, 그 다음에 가끔 이제 글쓰기 같은 것도 하고요. 그림 그리기도 하고, 예, 사실은 수업이라기보다는 그냥 음악, 노래를 부르면서 그냥 노는 건데, 어쨌든 그렇게 해서 노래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매주 노래 하나씩을 한 곡에서 두 곡 정도를 매월 한두 곡을 녹음을 해가지고 연말에 가서 녹음된 노래를 모아서 음반을 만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고마실 아이들 음반이 11집 음반까지 지금 만들어져 있어요. 예. 아까 제가 이제 들려드리는 이 음원들이 다 그렇게 아이들이 그렇게 수업을 통해서 녹음된 노래들을 제가 들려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지난 그 코로나를 지나면서 수업을 제대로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이에 애들이 자라가지고 <laughs> 졸업한 아이들도 있고 인원이 확 줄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입 회원들을 지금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주변에 혹시 이런 활동에 관심이 있으시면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책, 고마실 아이들 10주년 기념으로 만든 책입니다. 이게 고마실 아이들 활동을 하면서 만들어진 아이글 노래를 안에 이렇게 담았고요. 노래마다 이렇게 QR코드를 넣어놔서 바로 이제 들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목에 100이라고 붙어 있잖아요. 딱 100곡만 넣었습니다. <laughs> 더 넣을 수 있는데 그러면 책이 가격이 너무 비싸지더라고요. 그래서 딱 100곡만 넣었고, 혹시 주변에 유치원에서부터 초등학생들까지 아마 해당되지 않을까 하는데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으면 이것도 한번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이글 동요 100 하고 제가 소개까지 해드렸습니다. 자, 앞으로도 계속 아이들 글이 있으면 이렇게 많이 소개를 해 주시고요. 다음 주부터는 매주 동요 하나씩 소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미리 이제 그 소개할 노래들을 미리 이렇게 리스트를 쭉 뽑고 있는데, 좀 다양한 장르의 동요들을 소개를 하는 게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막 떠오르는 게 옛날에 왜 만화 영화 주제가 있잖아요. 요술공주 세리 뭐 이런 거. <laughs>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전래동요, 어깨동무 같은 전래동요도 있고, 그 다음 이제 옛날 동요도 있고 어릴 때 학교 다니면서 즐겨 불렀던 그런 동요들이 막 떠오르는 것들을 지금 이렇게 막 정리를 하고 있는데 그런 노래들 하나씩 하나씩 매주 한 곡씩 소개를 할 거고요. 그리고 여전히 마지막 주에는 우리 이렇게 모여서 또 다 같이 노래 부르고 하는 시간은 계속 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동요하는 날은 마지막 노래를 같이 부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바람 같이 불러볼게요. <clears throat> 준비, 하나, 둘, 시작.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어디서 이 바람은 시작됐는지, 산 너머인지 바다 건넌지 너무너무 얄미워. 손이 시려워 발이 시려워 겨울바람 때문에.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네, 고맙습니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